아침에 옷을 고르는데 30분이 걸립니다. 이거 입으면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SNS에 글을 쓰다가 지웁니다. 다시 씁니다. 또 지웁니다. 좋아요 안 받으면 어떡하지? 회의 시간 할 말이 있는데 입을 다뭅니다. 틀리면 바보 같아 보일 텐데. 퇴근 후 집에 와서도 오늘 한 말과 행동들을 되짚습니다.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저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할까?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해가 지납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사는 거지? 금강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은 당신의 진리가 아니다. 남의 눈을 의식하는 순간 자신을 잃는다. 오늘 이 가르침이 당신을 어떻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얼마나 타인의 시선에 갇혀 사는지부터 봐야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스포트라이트 효과라고 부릅니다. 사람들이 나를 주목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현상입니다. 코넬 대학교의 실험이 있습니다. 학생들에게 창피한 티셔츠를 입히고 강의실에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몇 퍼센트의 사람들이 당신의 티셔츠를 알아차렸을 것 같나요? 학생들은 평균 50%라고 답했습니다. 실제로는 23%였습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적게 주목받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무대 위에 서 있다고 느낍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보고 있다고 믿습니다. 부처님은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남의 결점은 잘 보지만 자신의 결점은 보지 못한다. 그리고 남이 자신을 본다고 착각한다. 제가 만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30대 여성, 사회생활을 하는 내내 타인의 시선에 시달렸습니다. 옷을 잘 입어야 해. 말을 잘해야 해. 실수하면 안 돼. 항상 완벽해야 해. 그 결과는 만성 불안과 우울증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지난 10년간 나를 위해 산 적이 한 번도 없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를 위해 살았다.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사는 것은 가짜 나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집착하지 말라. 나라는 고정된 이미지, 남이 보는 나의 이미지. 이 모든 것은 환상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렇게 타인의 시선에 매달릴까요? 첫 번째 이유는 진화적 본능. 인간은 사회적 동물입니다. 원시시대에는 집단에서 배척당하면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뇌는 사회적 거부를 생존의 위협으로 받아들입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거부를 당할 때 활성화되는 뇌 영역이 신체적 고통을 느낄 때와 같다고 합니다. 자바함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몸의 고통보다 마음의 고통이 더 크다. 타인의 눈치를 보는 것은 본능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자아의 공허함. 나라는 것이 불확실할 때 우리는 외부에서 나를 찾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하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면 나는 형편없는 사람이다. 내 가치가 타인의 평가에 달려있게 됩니다. 중화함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섬이 되지 못한 자는 남의 배에 의지하여 표류한다. 내면이 비어있으면 타인의 인정으로 채우려 합니다. 하지만 채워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비교의 중독. 현대사회에 특히 SNS는 끊임없는 비교를 만듭니다. 남의 성공, 남의 외모, 남의 삶을 보며 나를 평가합니다. 그리고 늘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자는 평화를 얻지 못한다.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항상 위에 누군가가 있고 항상 아래에 누군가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완벽주의. 실수하면 안 돼. 항상 좋게 보여야 해. 완벽주의는 사랑받기 위한 전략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거부입니다. 불완전한 나는 사랑받을 수 없다는 믿음. 유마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가장 큰 불완전이다. 다섯 번째 이유는 외로움. 깊은 곳에서 우리는 연결을 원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연결은 진짜 나를 보여줄 때 일어납니다. 우리는 두렵습니다. 진짜 나를 보여주면 거부당할까 봐. 그래서 가면을 씁니다. 타인이 원하는 모습을 연기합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럴수록 더 외로워집니다. 수타니파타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하지 못한 연결은 고독보다 더 외롭다. 그렇다면 어떻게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1단계는 자각하기. 먼저 알아차려야 합니다. 아, 지금 나는 남의 눈치를 보고 있구나. 이것만으로도 큰 변화입니다. 대념처경에서 부처님이 가르치신 사띠, 알아차림입니다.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지금 이 선택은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남들이 원할 것 같아서 하는 것인가? 2단계는 타인의 의견은 그들의 투사임을 이해하기. 중요한 통찰입니다. 타인이 나를 평가할 때 그들은 나를 보는 게 아닙니다. 그들의 렌즈로 나를 봅니다. 같은 행동을 해도 어떤 사람은 용감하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무모하다고 합니다. 그들의 평가는 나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가치관, 경험, 두려움에 대한 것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상은 허망하다. 상에 집착하지 말라. 타인의 평가는 그들이 만든 이미지일 뿐입니다. 3단계는 나를 정의하는 권한 되찾기. 누가 나를 정의할 권한이 있을까요? 오직 나뿐입니다. 이렇게 선언해 보세요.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안다. 타인의 의견은 나를 정의하지 못한다. 법구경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야말로 자신의 주인이다. 4단계는 불완전함을 받아들이기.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 불완전합니다. 그것이 인간다움입니다. 일본에는 와비사비라는 미학이 있습니다. 불완전함의 아름다움. 금이 간 도자기에 금으로 이음새를 메우는 킨츠기처럼 우리의 상처와 불완전함이 우리를 아름답게 만듭니다. 유마경에서는 말합니다. 번뇌가 곧 보리다. 결함이 곧 특별함입니다. 5단계는 비교 대신 감사 연습. 남과 비교하는 대신 나를 감사하세요. 매일 밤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오늘 내가 잘한 것 세 가지. 비교는 결핍에 집중하게 하지만 감사는 충만함에 집중하게 합니다. 법구경의 게송입니다. 만족을 아는 자는 가난해도 부유하다. 6단계는 진짜 연결 만들기. 가면을 벗으세요. 취약함을 보여주세요. 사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처음에는 무섭습니다. 거부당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진짜 나를 보여줄 때 진짜 연결이 일어납니다. 브레네 브라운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취약함을 보이는 것이 진정한 친밀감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수타니파타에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은 모든 관계의 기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타인의 시선은 당신의 진리가 아닙니다. 당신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평가할 수 없습니다. 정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으신 후 말씀하셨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이것은 교만이 아닙니다. 모든 존재가 그 자체로 유일하고 존귀하다는 뜻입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금강경의 마지막 게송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여겨전, 응작여시관. 모든 만들어진 법은 꿈과 환상, 물거품, 그림자와 같으니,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렇게 관찰하라. 타인의 평가도, 그들의 시선도, 그들의 기대도 모두 물거품입니다. 잠시 일어났다 사라집니다. 하지만 진짜 당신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타인의 눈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보세요. 타인의 목소리가 아니라 자신의 목소리를 들으세요. 타인의 기대가 아니라 자신의 진실을 사세요. 처음에는 무섭습니다. 외롭습니다. 불안합니다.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아, 나는 나로 충분하구나. 그때 진짜 삶이 시작됩니다. 타인의 무대가 아닌 자신의 무대에서, 타인의 각본이 아닌 자신의 이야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진실한 삶을 응원합니다.